누구나 가슴속에 저마다의 상자를 넣어둔 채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상자 속에는 떠올리고 싶지 않은 기억도 포함돼 있겠지요. 더북 시작합니다. 정신과 의사이자 트라우마 연구의 세계적인 권위자인 폴 발렌트가 쓴 책 누구나 10초 안에 살인자가 될 수 있다는 10여 년 전 출간 당시 화제가 됐습니다. 이 책은 정신과 의사로서 40년간 수천 건의 임상 경험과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트라우마의 원인과 생생한 사례를 흥미롭게 풀어냅니다. 언제든 누구나 고통받을 수 있는 트라우마가 어떻게 삶을 송두리째 뒤흔드는지, 어떻게 치유할 수 있는지 9명의 이야기를 통해 보여줍니다. 자연재해부터 테러, 교통사고, 범죄, 가족의 갑작스러운 죽음, 극심한 스트레스까지 우리는 트라우마의 위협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와는 거리가 먼 이야기라고 생각할 수 없는 게 우리가 사는 세계는 점점 불확실성 속으로 빠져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전개될 상황을 예측할 수 없는 불확실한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 일상에서 일어날 수 있는 수많은 위험은 누구든 트라우마 피해자로 만들 수 있습니다. 함께 생각해 볼 대목은 자신도 모르게 마음을 다친 사람들이 트라우마라는 거대한 올가미에 걸려 있다는 사실을 자각하지 못한 채 언제 터질지 모를 시한폭탄을 품은 채 일상을 살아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저자는 트라우마를 두고 몸속 깊숙이 봉인돼 평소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숨어 있다가 특정한 사건을 계기로 자신의 존재를 알린다고 말합니다. 낮은 자존감부터 우울증, 무기력감, 지나친 폭력성, 원인을 알 수 없는 통증과 불안, 분노에 이르기까지 그 모습은 다양하다고 설명합니다. 누구나 10초 안에 살인자가 될 수 있다는 트라우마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스스로 철저하게 부정했거나 자신조차 몰랐던 트라우마를 불러온 그 일, 비밀에 다가가고 그것을 입 밖으로 꺼내는 과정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그 비밀이란 게 한순간 삶을 좀 더 나은 쪽으로 혹은 더욱 나쁜 쪽으로 몰아갈 수 있어서입니다. 저자는 오랜 시간 마음속에 숨겨둔 비밀들로 인해 누군가는 10초 안에 살인자가 될 수도 자살을 시도할 수도 있으며 오히려 누군가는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 수도 있다고 설명합니다. 그러하기에 삶에 강력하고 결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비밀을 세상 밖으로 끄집어내 뒤엉킨 마음의 고통을 풀어야 한다고. 이 책에 등장하는 트라우마 피해자 9명의 이야기는 한 편 한 편이 영화처럼 그려집니다. 10초 안에 살인자로 돌변한 남자, 자살 시도가 습관이 된 변호사, 포르노에 중독된 물리치료사, 어린 시절 친부에게 성학대를 당했던 변호사.
독자는 9명의 주인공이 마치 자신에게만 비밀을 털어놓는 것처럼 느낄 수 있습니다. 사례들은 생생하게 전달되고 그들이 느낀 감정도 독자에게 그대로 옮겨집니다. 이들이 겪은 처참했던 사건 사고, 이후 삶을 뒤흔든 고통이 트라우마 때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됐을 때 받은 충격은 독자에게 고스란히 전달됩니다. 중요한 건 고통의 근원이 트라우마라는 사실을 깨달으면서 당당히 마주했다는 점, 고통스러운 비밀을 벗어던지기 위해 자신의 삶을 자세히 들여다보는 용기를 보여줬다는 점입니다. 그들이 용기 내기까지 겪었던 감정의 혼란들이 생생하게 묘사된 점은 독자에게 흥미로우면서도 조금은 심적으로 버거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자가 전문의로서 겪은 점들을 기반으로 한 책이기에 당연한 것이겠죠. 저자의 통찰력에 놀라울 뿐입니다. 이야기의 주인공들은 한결같았습니다. 자신의 이야기가 다른 사람들에게 트라우마에 대한 정보, 희망과 용기로 가닿을 수 있기를 원했습니다. 자신의 치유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타인, 함께 사는 세상을 생각했습니다. 그건 인간에 대한 따뜻한 사랑이었습니다. 이 책이 감동을 더하는 건 저자 또한 등장인물 9명 중 1명으로 트라우마로 고통당한 사람이었다는 점입니다. 정신과 의사의 길을 선택하고 트라우마를 깊이 연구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바로 여기에 있었다는 겁니다. 저자 폴 발렌트의 바람처럼 이 책을 통해 독자 자신이나 주변의 누군가가 트라우마로 고통받는 건 아닌지 살펴보는 기회가 됐으면 합니다. 트라우마는 언제든 누구의 삶이든 침투할 수 있지만 치유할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하길 바라봅니다. 지금까지 더북이었습니다.